오늘은 베란다 창문 깨끗이 닦는 방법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입주 청소 업체에서는 베란다 창문을 닦을 때 주방 세제를 사용해서 청소를 하는데요. 방법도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창문이 크다고 청소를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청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대야에 주방 세제를 조금 짜준 다음에 부드러운 수세미를 넣어 주시고요. 주방 세제를 너무 많이 넣게 되면 배리어 유리창에 얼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넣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세제물을 묻힌 수세미로 창문을 골고루 닦아주시고요. 오른쪽 시계 방향으로 돌려가면서 닦아야 창문을 깨끗하게 닦을 수 있습니다. 창문에 테이프 자국이나 끈끈한 자국이 묻어 있다면 업체에서는 스크래퍼를 사용해서 긁어서 제거하지만 가정에는 스크래퍼가 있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주방 세제 물을 이 분 간격으로 두세 번 덧발라준 다음 사용하지 않는 카드로 긁어내시면 간편하게 쉽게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창문을 수세미로 다 문질렀다면 스퀴지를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요. 스퀴지 사용 방법은 왼쪽 끝에서 오른쪽 끝까지 힘을 준 상태로 밀어주셔야 합니다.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는 밀리지가 않기 때문에 수세미로 문지르고 바로 스퀴지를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힘을 주지 않고 밀면 깨끗이 닦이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힘을 준 상태로 밀어주셔야 하고요. 창문 끝까지 스퀴지가 갔다면 바깥쪽으로 스퀴지를 들어 올려서 물기를 바로 탁탁 털어줍니다. 창문에 남아있는 모든 물기를 스퀴지로 제거해 주시고요. 안쪽 창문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스퀴지를 사용하시는 게 편리하고 바깥쪽 창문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스퀴지를 사용해서 물기를 제거하시는 게 더 편리합니다. 스퀴지 사용 후에 바닥에 떨어진 물기와 창틀에 묻은 세제물을 행주로 깨끗하게 닦아주시는데요. 바닥부터 닦으셔도 되고 창틀부터 닦으셔도 되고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창틀과 바닥에 묻은 세제물을 모두 다 닦아주셨다면 마무리는 창틀에 떨어진 물기를 행주로 닦아내 주시는데요. 행주로 쓱 닦아내면 간편하게 닦을 수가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 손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나무젓가락을 행주 위에 대고 쓱 밀어서 닦아주시면 간편하게 닦을 수 있습니다. 청소가 마무리되었는데요. 마치 유리가 없는 것처럼 투명하게 청소가 잘 되었습니다. 특히나 밤에 보면 얼룩이 더 심하게 보이는데요. 깨끗하게 청소했더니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럼 베란다 창문 청소하실 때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